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책의 진스입니다. 지역별 명문대학 소개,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인디애나주입니다. 미국의 교차로라는 별명을 가진 인디애나는요, 미국 중서부의 심장부에 위치한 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드넓은 옥수수 밭으로 대표되는 강력한 농업 기반과 자동차, 제약 등 견고한 제조업 중심지라는 두 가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주도인 인디애나폴리스를 중심으로 생명과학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후지어라고 불리는 주민들의 농구에 대한 광적인 사랑은요, 이 지역의 문화를 이해하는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적인 특성은 인디애나에 위치한 대학들의 학문적인 방향과 캠퍼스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쳤죠. 자, 그럼 인디애나 대학들의 공통적인 특성 및 프로그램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애나의 산업 및 문화적인 환경은요, 주 내 대학들이 다음과 같은 분야에서 공통적으로 강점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먼저 최상위권 공학 프로그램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인디애나는 전통적으로 자동차, 중장비, 알비 등 제조업이 발달한 주입니다. 이는 기계공학, 산업공학, 자동차공학 등 관련 분야에서 산업계와 긴밀하게 협력을 하는 강력한 공학 프로그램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농업, 과학 및 기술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콘벨트의 핵심 지역답게 대학들은 옥수수, 콩, 그런 주요 작물들의 품종 개량과 스마트팜 기술, 농업 경제 등 농업 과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연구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명과학 및 제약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주도인 인디애나폴리스는요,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의 본사가 있는 곳으로 미국 최고의 생명과학 클러스터 중에 하나입니다. 이로 인해서 주내 대학들은요, 의학, 약학, biomedical engineering 분야에서 강력한 산학 협력과 연구 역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경영학 프로그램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다수의 포춘 오백 기업 본사와 제조업 기반은요, 대학들이 물류, 공급망 관리, 생산 관리 등 실용적인 경영학 프로그램을 발전시키는 그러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한 공동체 의식과 스포츠 문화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중서부 특유의 공동체를 중시하는 문화와 농구에 대한 열정은요, 대학 캠퍼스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서 학생들은 학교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요. 스포츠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끈끈한 문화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특성들이 인디애나를 대표하는 그런 대학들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학교는 University of Notre Dame, Notre Dame 대학교입니다. 등록인원 팔천구백육십팔 명이고요. Cost of Attendance는 팔만 삼천이백칠십일 불로 나와 있습니다. 중간 에스에이티 성적은 천오백 점이고요. 중간 에이씨티 삼십사 점, 합격률은 십이 퍼센트 이하이며 재등록률은 구십팔 퍼센트고 졸업률은 구십칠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 대학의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부터 살펴보면요. 인디애나 북부의 사우스밴드에 위치해 있는데요. 캠퍼스는 골든돔이라고 불리는 금박동 건물과 아름다운 호수, 그리고 고딕 양식의 석조 건물이 어우러져 있어서요. 경건하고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업 성취도가 매우 높으면서도 캐톨릭 대학 그 특유의 윤리의식과 공동체에 대한 헌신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 이 학생들의 미식 축구에 대한 열정은요, 거의 뭐 종교에 가까울 정도여서요. 경기 날이면 전 동문들이 모여들어서 캠퍼스는 거대한 축제의 장으로 변하곤 합니다. 어, 대학별 특징 및 지역 연관성을 한번 살펴보면요. 노터데임은 인디애나의 다른 주립대학들과는 달리 종교적인 정체성과 전국적인 명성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엘리트 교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디애나의 제조업 벨트에 위치해 있어서요, 경영대학은 기업 윤리와 리더십을 강조하면서도 지역 산업과의 연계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구 중심 대학으로서 생명과학 및 기술 연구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이 대학에 가시면은 뭐 Touchdown Jesus라는 거 꼭 봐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미식축구 경기장 바로 뒤편에 도서관 건물 벽에 보면은 예수님의 거대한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벽화 속의 예수님 모습이 두 팔을 번쩍 들고 있는데 그 모습이 마치 터치다운을 성공시킨 심판의 모습과 같다고 해서 어, Touchdown Jesus라는 애칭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뭐 이게 뭘 보여주냐면은 노터데임의 그 정체성을 이루는 두 축인 캐톨릭 신앙과 미식축구가 어떻게 캠퍼스에서 하나로 융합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예여서 뭐 꼭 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대학은 육 개 학부대학에서 칠십오 개의 전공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아, 육십일 퍼센트의 그 교육 과정은 스무 명 미만의 학생이 등록하고 있고요. 십팔 퍼센트는 한 자릿수 학생만이 그 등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구 퍼센트의 과정에서만 오십 명 이상의 학부생이 등록되어 있는데요. 학부생들의 연구계 그 기회가 매우 풍부하기로 유명한 노터데임은요, 개별적으로 또는 교수진과 함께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수백 가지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졸업생의 삼분의 일 이상이 최종적으로는 다 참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해외 유학 참여를 위한 최고의 대학 중에 하나이기도 한 노터데임은 학부생의 팔십칠 퍼센트가 삼십오 개국의 오십 개 이상의 프로그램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유학 경험에 대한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졸업생 현황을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노터데임 졸업생의 구십팔 퍼센트가 학위를 마친 후에 육 개월 이내에 취업을 하거나 대학원에서 학업을 계속하거나 또는 군 복무를 했습니다. 최근 졸업생들이 취업한 상위 기업으로는요. Deloitte, Ernst Young, Microsoft, 아마존, Bank of America, 케이피엠지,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맥킨지 앤 코 등이 있습니다. 모든 전공에서 평균 초봉은 팔만 이천 불로 대학 졸업생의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최근 졸업생들이 가장 많이 밀집해서 정착한 곳은 어, 일리노이주고요. 그 다음으로 뉴욕, 인디애나, 캘리포니아, 텍사스 순으로 그 정착지가 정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Purdue University, 퍼듀 대학입니다. 아, 등록 인원은 삼만 구천팔백육십사 명으로 나와 있고요. Cost of attendance는 in-state의 경우에는 이만 사천팔백팔십이 불, out of state는 사만 삼천사백삼십사 불로 나와 있습니다. 중간 SAT 성적 천삼백이십 점이고요. 중간 ACT 삼십일 점입니다. 어, 합격률은 오십 퍼센트고 재등록률 구십이 퍼센트에 졸업률 팔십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인디애나폴리스 북서쪽에 웨스트 라파엣에 위치해 있죠. 캠퍼스는 광활한 평지에 질서 정연하게 세워진 붉은 벽돌 건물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실용적이고 기능적인 분위기가 강합니다. 학생들은 매우 성실하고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강하며 Boilermaker, 보일러 만드는 사람이라는 별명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랑프리, 카트레이싱 대회 등 공학도다운 독특한 그런 축제가 있습니다. 어, 이 대학의 대학별 특징 및 지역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보면요. 일단은 제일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게 최강의 공학 프로그램을 얘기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퍼듀는 인디애나의 제조업 디엔에이를 가장 잘 대표하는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죠. 특히 항공우주공학은요, 우주인의 요람이라고 불릴 만큼 그 닐 암스트롱을 포함해서 수많은 우주인을 배출했습니다. 이는 인디애나가 가진 그 메이킹, 만드는 힘을 상징하고 있죠. 두 번째는 농업과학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인디애나의 광활한 농지를 기반으로 한 농업대학은요, 미국 최고 수준입니다. 품종 개발에서부터 농업기술, 경제에 이르기까지 농업 전반에 걸친 연구를 선도하고 있고요. 인디애나 농업의 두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퍼듀는 열 개의 분야별 대학에서 이백 개 이상의 전공을 제공하고 있고요. 코스의 삼십칠 퍼센트는 열아홉 명 이하의 등록 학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학부생은 연간 이천 개 이상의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학년도 중에 교수와 연결하거나 어, 여름 연구 fellowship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분야별 연구 프로그램, 연구 피치 대회, 연구 컨퍼런스 및 심포지엄, 출판 기회는 아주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천삼백 명의 학생들이 오십여 개국에 있는 사백 개 프로그램 중 한 곳에 유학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졸업생 현황을 보면요. 졸업장을 받은 직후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의 육십오 퍼센트는 어, 취업의 세계로 향했고요. 이십오 퍼센트는 대학원이나 그 professional school로 향했습니다. 최근 졸업생을 가장 많이 고용한 기업은 Eli Lilly and Company, 아마존, 딜로이트, 제이피 모건 체이스, 펩시코, 커민스 등이 있습니다. 평균 초봉은 모든 학위 프로그램에서 칠만 천 불이었습니다. 졸업생의 대다수는 인디애나에 남아서 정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일리노이나 캘리포니아, 아, 텍사스, 뉴욕, 위스콘신으로 어, 가서 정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Indiana University Bloomington입니다. 어, 등록 인원은 삼만 육천팔백삼십삼 명이고요. 어, cost of attendance는 in-state 경우에 이만 팔천구백 불이고요. Out of state 같은 경우에는 오만 칠천오백구십이 불로 나와 있습니다. 중간 SAT 성적 천이백팔십에 어, 중간 ACT 삼십 점, 어, 합격률은 팔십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어, 재등록률 구십일 퍼센트, 졸업률은 팔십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 대학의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를 살펴보면요. 인디애나 남부의 구릉지대에 자리 잡은 블루밍턴은 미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college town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캠퍼스는 석회암으로 지어진 그 고풍스러운 건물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져 있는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하고 있죠. 퍼듀가 공학적이고 실용적이라고 하면은 인디애나는 훨씬 자유롭고 예술적이며 진보적인 분위기가 강합니다. 특히 세계적인 명성의 제이콥스 음대 그리고 켈리 경영대가 공존하고 있고요. 독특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대학의 특징과 지역의 연관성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어, 먼저 들 수 있는 건 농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인디애나가 농구의 주라고 얘기한다면요. Indiana University는 그 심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전설적인 나이트 시절서부터 이어진 농구팀에 대한 그 주민과 학생들의 사랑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경기 날이면 도시 전체가 팀의 상징색인 crimson색으로 물들이고요. 이는 인디애나의 후지어 문화를 가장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경영과 예술의 조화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경영대학은 인디애나의 산업 기반과 연계된 강력한 비즈니스 school이고요. 제이콥스 음대는 중서부의 문화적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학과 농업이 강한 다른 주립대학과는 달리 인문학과 예술을 통해서 인디애나의 또 다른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디애나 대학은 이백 개 이상의 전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대학의 그 십팔 대 일이라고 하는 학생 대 교수 비율은요, 인디애나 규모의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센 편이죠. 그렇지만 학부 수업을 소규모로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강의실에서 진행되는 많은 입문 과정이 있긴 합니다만 모든 섹션의 삼십오 퍼센트는 그래도 십구 명 이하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아, 이 대학 졸업생의 현황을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은 학위 취득 후에 육 개월 이내에 구십이 퍼센트가 취업 또는 대학원에 진학을 했고요. 어, 인디애나 졸업생의 평균 초봉은 오만 사천 불에서 육만 불 사이였습니다. 인디애나 졸업생의 가장 큰 고용주 중에서는 아, 아까 말씀드린 그 제약 대기업인 아, 일라이 릴리, 그리고 어네스트 영, 아마존, 어, 세일즈포스, 딜로이트, 아이비엠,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액센추어 및 구글이 있습니다. 인디애나폴리스와 시카고, 블루밍턴, 뉴욕시는 인디애나 졸업생들이 가장 많이 정착하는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Rose-Hulman Institute of Technology, 로즈 헐먼 공대입니다. 어, 이 대학은 등록 인원이 이천이백삼십오 명이고요. Cost of attendance는 칠만 칠천팔백구십 불에 중간 SAT 성적 천삼백팔십 점, 중간 ACT 삼십일 점, 합격률은 칠십삼 퍼센트고요. 어, 재등록률 구십일 퍼센트, 졸업률 팔십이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어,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를 살펴보면요. 인디애나 서부의 테라호트에 위치한 소규모의 사립공과대학입니다. 캠퍼스는 작고 현대적이고요. 학생들은 오직 공학이라고 하는 하나의 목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매우 학구적이고 강도가 높지만요. 교수와 학생 간의 관계가 매우 가깝고요. 협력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학생들은 똑똑하면서도 겸손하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있죠. 대학별 특징 및 지역 연관성을 살펴보면요. 로즈헐먼은 오직 학부 공학 교육에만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과정이 거의 없어서요. 최고의 교수진이 학부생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직접 가르칩니다. 이는 대규모 연구 중심인 퍼듀와는 차별화가 되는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디애나의 그 강력한 제조업 기반은요, 로즈헐먼 졸업생들에게 최고의 취업 시장이 되어주고 있고요. 졸업생들은 뛰어난 실무 능력으로 기업들 사이에서 아주 높은 평판을 얻고 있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랭킹에서 박사 학위를 수여하지 않는 공대 중에서 거의 매년 일 위를 차지하는 그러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즈헐먼은 스물두 개의 학사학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 대 교수 비율이 십일 대 일이고요. 대학원생 수가 아주 적다라는 것은 학급 규모와 구십육 퍼센트가 박사학위를 소지한 전임 교수진이 가르치는 입문 수업의 수에 대한 좋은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평균 학급 규모는 스무 명이고요. 섹션의 그 구십칠 퍼센트가 스물아홉 명 미만입니다. 학부 연구는 연구기획 프로그램을 통해서 준비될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교수진 멘토와 연결하고 연례 학부 연구 심포지엄에서 연구를 발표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대학의 졸업생 현황을 살펴보면요. 졸업 후에 육 개월 이내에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의 구십구 퍼센트가 취업이나 대학원 진학을 했습니다. 최근 졸업생들의 최고의 그 고용주로 말할 것 같으면 캐터필러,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밀워키 툴스, 에픽 등이 있습니다. 모든 전공에 있어서 평균 첫해 급여는 칠만 구천 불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들 중에 대학원을 택한 학생들은요, 어, 존스 홉킨스나 카네기 멜론, 듀크와 같은 대학의 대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인디애나 지역의 우수 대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각 대학의 독특한 프로그램과 강점을 알아보려는 노력을 통해서 학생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학문적인 경로를 탐색하고 미래의 커리어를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대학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